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개훈련 꿀팁 다섯 가지를 알려줄게. 심지어 너네 강아지도 이걸로 바로 천재견 될 수 있어. 첫 번째 꿀팁, 마법의 간식 사용하기. 강아지들도 사람처럼 칭찬과 보상을 받으면 행동이 좋아져. 트레이닝 간식을 준비해두고 강아지가 잘했을 때 바로 보상으로 주는 거야. 하루에 몇 번씩 반복하면 효과가 금방 나타나. 두 번째는 짧고 빈번한 훈련 세션. 한 번에 길게 훈련하는 것보다 짧고 빈번하게 훈련하는 게 더 효과적이야. 한 세션당 오백십 분 정도로 하루에 여러 번 하면 돼. 세 번째 꿀팁, 일관성 유지하기. 모든 가족 구성원이 같은 명령어를 사용해야 해. 예를 들어 앉으라는 앉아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누구는 앉아, 누구는 앉아라 하면 강아지가 헷갈려. 통일해서 쓰는 게 중요해. 네 번째는 천천히 난이도 올리기. 처음부터 어려운 훈련을 시키면 강아지가 금방 지쳐. 처음엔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서 점점 난이도를 높여가야 해. 마지막 꿀팁, 양보가 아닌 협력. 강아지와의 관계는 주종 관계가 아니라 협력 관계로 만들어야 해. 함께하는 활동을 통해서 신뢰를 쌓고 그 신뢰를 바탕으로 훈련해야 더 잘 따라와. 이 꿀팁들로 너네 강아지도 금방 훈련될 수 있을 거야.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자. 궁금한 점이나 경험담 있으면 아래 댓글에 남겨줘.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